반갑습니다. 자연폴 이종석입니다. 아, 이번 시간에는 어, 제가 야구 배트를 만드는 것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지금 어, 엔진톱으로 제가 앞에서 어, 배트를 만들었는데요. 어, 엔진톱을 눕혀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에, 야구 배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예. 어, 나름대로 어, 엔진톱의 이 줄무늬가 에, 잡는 어, 감촉도 좋고 어, 굉장히 이, 좋습니다. 예, 만들, 만들면 이렇게 만들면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에, 야구 배트를 어, 일반 인터넷에서 구입할 때 주의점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걸 구입을 해서 야구를 배트를 사용해 봤는데, 이거는 이제 쇠로 된 거거든요. 쇠로 됐는데 에, 정확하게 에, 맞추면, 세게 맞추면 우그러집니다. 예, 우그러지고 어, 일반적으로 인터넷에서 오만 원 이하 정도 되는 뭐 알루미늄이나 이런 거는 다 우그러진다고 봐야 됩니다. 예, 치면 제가 경험해 보니까 다 우그러져요. 다 우그러지고 가장 좋은 거는 나무입니다. 산에서 나무, 이 나무로 배트를 만들면 아무리 세게 쳐도 안 부러집니다. 예. 그리고 인터넷에서 구입하려 그래도 이렇게, 에, 나무로 된 거는, 어, 오만 원 이상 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 나무로 만들면은 자기가 직접 만들면 이렇게, 어, 강한 배트를 만들 수 있고, 구입을 할 것 같으면은 합금 구입 그, 어, 일반 야구인들이 쓰는 그 정도의 배트를 구입을 해야, 어, 이게, 에, 우그러지지 않습니다. 에, 그렇기 때문에, 에, 그런 걸 주의해서 하시고, 자기가 직접 나무를 끌어서 만들 수 있으면 이게 가장 좋아요. 제가 해보니까 제가 지금 몇 개째 만들었는데, 어, 크기도 뭐, 뭐 삼십 인치부터 삼십일 인치, 이 인치, 삼 인치 이렇게 쭉 만들어서 긴 것도 만들고 이래갖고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배트를 직접 만들어서, 어, 사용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예, 오늘은 야구 배트, 어, 제가, 제가 직접 만든 걸 가지고 한번 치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 맞습니다. 잘 맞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제가 만든 배트를 가지고 제가 이제 한번 쳐봤는데요. 잘 치집니다. 예, 그리고 어, 배트 굵기도 어, 제 손에 맞고, 예, 이거는 각자 자기 손에 자기 엔진톱으로 하면은 뭐 조금 더 깎아낼 수도 있고, 예, 자기가 적당하게 자기에 맞춰서 하면 되겠죠. 제가 지금 네 개를 만들었는데, 예, 총, 어, 이렇게 네 개를 만들었는데, 예, 실제 이 구입한 배트보다 훨씬 좋습니다. 예, 훨씬 좋고, 어, 절대 이거는 뭐 우-, 어지간히 쳐서 부러지지도 않습니다. 예, 절대 아직까지 한 번도 부러진 적이 없고, 어, 물론 우그러지, 나무니까 우그러지지도 않죠. 예. 어, 그러니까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배트 구입할 때, 어, 알루미늄이나 쇠를 구입을 하는, 한다고 해서 안 우그러지는 배트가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예. 뭐 그렇게 하면은 선수용 선수들이나 이렇게 이제 동호회, 일반 동호회인, 야구 동호회에서 사용하는 배트 정도는 사야 됩니다. 그렇게 하려면은, 어, 십만 원대 아마 넘을 거예요. 그 합금은 넘을 건데, 더 싸게 살려면 중고 거래를 하는 게, 하는 수는 있겠죠. 근데 그냥 새 제품인데 알루미늄이나 새로 구입해서 안 우그러지는 제품이 있을 것이다, 그런 생각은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예. 그러면 차라리 이렇게 배트를, 에, 직접, 예, 깎아서 엔진톱으로 깎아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, 에, 아주, 에, 에, 즐겁게 배트를 사용할 수 있겠네요. 이게 처음에를, 어, 처음에 배트를 깎지 않고 하면은 손잡이가 너무 커 가지고 약간 부담이 있습니다. 잡고 치는데. 그래서, 어, 제가 생각에는 반드시, 에, 엔진톱을 하고, 엔진톱이 없으신 분들은 낫이나 아니면 뭐 옛날 짜구 같은 게 있었는데, 에, 아니면 손도끼 작은 거 이런 거 가지고 깎으면 됩니다. 예, 시간이 조금 더 엔진톱보다 많이 걸리겠죠. 엔진톱이야 뭐 간단하게, 예, 하면 되는데, 낫이나, 어, 도끼로 하면은 조금 더 걸리겠죠. 어, 그렇게 하고, 어, 뭐 더 부드러운 게 좋은, 좋다고 생각되는 분은, 어, 뭐 그라인더로 갈아도 되는 거고, 그렇게, 예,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배트 직접, 어, 나무 배트를 직접 엔진톱으로 만드는 것을 소개해 드렸고, 그리고, 어, 배트, 어, 알루미늄 배트나 쇠 배트, 어, 좀 싼 거 이런 거는 무조건 우그러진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
잘 맞습니다. 잘 맞고 있습니다. 잘 맞습니다. 예, 감촉도 좋고 운동이 많이 되고요. 재미가 있고.